부천 고강동에 있는 네네치킨 고강점입니다. 지금 시간이 십이월 칠일 일요일 새벽 한 시 삼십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주방 위생 상태를 보시면서 치킨 가격 자율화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최근에 많은 브랜드들이 치킨 가격 자율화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각 가맹점에서 알아서 가격을 결정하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가격이 많이 오른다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아, 제가 볼 때는 가격이 그렇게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다. 단 같은 브랜드의 치킨 가게라고 가격이 모두 동일할 수는 없습니다. 가게의 위치 또는 운영 방식에 따라서 원가 차이는 많이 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게가 적을수록 위생관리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규모가 갖추어져야 하며, 규모가 갖추어지면은 부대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치킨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치킨 가격은 자율화를 한다고 많이 오른다고 생각을 하진 않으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배달앱 쿠팡이츠 땡겨요 할인 행사 진행 중이고요. 또 포장하러 오셔도 한 마리당 사천 원에서 육천 원, 후라이드 만 이천구백 원 포장 할인 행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포장하러 오시면은 저희 주방 위생 상태를 직접 볼 수 있는 오픈 주방이라 더욱 안심하고 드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런 동영상을 이천십육 년도부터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께서 위생 상태를 항상 걱정하시기 때문에 안심하고 드실 수 있도록 저희 나름대로 찾은 방법이니까 오늘도 많이 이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